그러니까 사건 현장에 남아있는 게 이 시체뿐이라는 소리인가요? 창문은 잠겼고. 좀 이상하긴 하네요. 밖에 이렇게 비가 쏟아지는데 현관이 없는 방이 이렇게 깨끗하다는 점이요. 귀가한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는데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우선 시키는 대로만 할게요. 에, 뭐, 아, 특이사항이요? 머리랑 귀 안에요. 최근에 고막 교체술을 받았다고요? 그게 따로 관련이 있긴 할까요? 최근에 빚을 조금 진 걸로 알고 있는데. 어, 알겠습니다. 그럼 일단은 저는 그럼 볼게요. 어, 머리 위에 뭔가 좀 진득한, 그리고 귀 속에 쇠고막이 한쪽이 빠져 있다는 거죠. 어, 고막 제거 상태 좀 볼게요. 어떻게 빼갔는지 살짝 보겠습니다. 근데 좀 특이하긴 하네요. <laughs> 쇠고막 요즘 병원에선 잘 안 하는데. 그쵸. 여러 가지 문제도 좀 많았고요. 아무래도 좀, 여기저기서 문제가 많았다 보니까 다 회수해가지 않았나? 남아있는 곳이 없었을 텐데요. 그 병원도 좀 <laughs> 가봐야겠는데? 그쵸. 이게 처음에는 좀 가격이 싸서 여기저기 나갔는데, 아무래도 세다 보니까 다 회수한 걸로 알고 있는데. 어머, 특이하긴 한데요. 일단 봐볼게요. 안쪽에 있던 거죠. 모르겠는데 잘 사실. <laughs> 그쵸. 제가 뭐 전문의도 아니고 이렇게 봐서 어떻게 알아요. 그냥 뭐가 있거니 없거니 그냥 시키시니까 보는 거지. 전공 아니거든요.
그러니까 안쪽? 안쪽? 그러니까 저는 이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? 나중에 저한테 제대로 안 봤다고 딴 말 하시면 안 돼요. 이건데? 여긴 제대로 있는데? 이거 이쪽이 아닌가? 이거 아니야? 이거 쇠고막? 이거 맞는 거 같은데? 응, 있잖아 여기. 반대쪽인가? 근데 없으면, 있어야 될 자리에 없으면 어떻게 되나? 있어야 될 자리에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? <laughs> 제가 어떻게 알아요? 본 적이 있어야지. 보통 있어야 할 자리에 없는 일은 흔치 않잖아요. 이건가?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아니에요? 이거 아니야? 있는데? 이게 바꿔치기 한 거다. 이게 아니네. 빼볼게요. 그렇네. 근데 쇠고막은 <laughs> 가져와서 어디다 쓸라 그랬대? 모르겠네 진짜. <laughs> 제가 어떻게 알아요? 아니 내가 미친 범죄자들 놈 생각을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들었어. 원래 일하다 보면 웬 미친놈들 많이 만난대. 근데 뭐 자연스럽게 나도 미친놈 돼가는 거지 뭐. 제정신 아닌 놈들 상대하는데 나라고 제정신일 수가 있겠어. 응? 이거 아니야? 이건 거 같은데? 그냥 대충 쇳덩이 끼워놨네.
아, 어떡할까요? 이 사람 혼자 아니야? 가족 없잖아, 따로. 뭐 어떻게 넘기나? 아, 친구가 한 명 있어요? 그러면 그쪽으로 어떻게 전화해야 되나? 근데 참 딱하다. 보니까 쇠고막도 돈 아끼려고 그런 것 같은데. 저기 위에 달력 보니까 오면서 봤거든요. 내일이 부모님 기일인 것 같던데. 돈 아껴서 부모님 기일에 뭐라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딱하긴 하다. 그리고 이런 사람 노린 놈은 더 악질이고요. 그럼 일단 저는 돌아가서 보고서 올릴게요. 뭐 일은 해야죠. 보호자 연락은 과장님이 들어줘요. 저는 가서 마무리하고 있을게요. 네. 네, 그럼요. 알겠습니다. 걱정 하덜덜 마시고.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갈게요.